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구약으로 갑니다. 하나의 웅장한 영화를 보는 것 같으실 거예요. 자, 이스라엘에는요, 12개의 지파가 있지를 않습니까? 그런데 왜 하필이면 레위가 제사장 지파로 선택됐을까요? 장남 루벤, 차남 시므온, 실질적인 리더 역할을 했던 유다, 심지어는요, 이집트의 국무총리로서 가뭄으로 다 굶어 죽을 수도 있었던 그 야곱의 집안을 다 살려낸 요셉, 뭐 이런 유력한 지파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유다는 나중에 왕조가 되어야 해서 그렇다. 그러면 요셉 지파는 어떻습니까? 즉 에브라임이나 므낫세가 또 그렇게 선택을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레위는요, 창세기에서 잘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한 번 언급되는 것이 자신의 여동생 디나가 강간당했다는 것을 빌미로 해서 세겜 사람들을 형 시므온과 인종 청소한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과 언약 백성 사이에서 중보 역할을 하는 최고의 축복인 제사장 지파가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그 이유를 추적하면서요, 중간에 만나는 내용들을 시리즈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시리즈물이 끝나면요, 오경 나아가 구약의 맥을 잡는데요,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첫 시작은 야곱의 축복이라고 알려진 창세기 49장입니다. 대단히 성공한 아들 그 요셉 덕분에 이집트에서 17년을 잘 보내고 이제 야곱이 임종하는 장면이지요. 야곱은 4명의 아내로부터 12명의 아들을 얻었지요. 즉 이 사람들이 12지파의 조상들이 됩니다. 야곱의 축복은요, 12아들의 삶에 근거한 평가이자 향후의 12지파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런데 야곱의 축복이라고 하지만요, 사실 여기에는 첫 번째 세 아들 루벤, 시므온, 레위에 대한 저주가 담겨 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이 창세기 49장을 야곱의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월키는요, 안티 축복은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족장인 야곱은요, 루벤으로부터 장자권을 박탈함으로써 절제되지 못한 성욕을 가진 위험한 지도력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려고 했다는 거죠. 루벤은 계모였던 빌하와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습니까?
시므온과 레위의 경우도요, 그들의 잔인함을 저주함으로써 야곱은 향후에 그 위험한 지도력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또한 롱맨은요, 저주를 큰 축복으로 바꾼 레위의 그 실제 역사를 보면서요, 저주는 고정된 운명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성경은 저주 서술이 고정된 미래라고 결코 말하지 않습니다. 시므온과 레위의 저주 서술, 즉 창세기 49장 5절에서 7절을 보면요, 야곱이 저주한 것은 그 사람이 아니고요, 그들의 분노, 그들의 분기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주는 그들의 향후의 삶의 행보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분명한 암시가 되는 겁니다. 둘째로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은요, 선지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경을 우리가 하나의 책으로 볼 수 있는데 거기에는 오경을 연결해주는 큰 그 세 개의 연결부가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49장, 민수기 24장, 그리고 신명기 31장인데 각각 야곱, 그리고 발람, 그리고 모세에 의해서 서술이 되고 있습니다. 즉 야곱, 발람 그리고 모세는요, 이 본문에서 선지자로서 오경에 흩어져 있는 내러티브들을요, 하나의 메시아적인 주제로 연결하고 있다는 거죠. 발람은 분명히 이방 선지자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미스테리한 사람이죠. 그리고 모세도 분명히 선지자라고 여러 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야곱도 여기에서 선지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세 본문에서 세 사람이 선지자적인 역할을 한다는 그 근거는 뭘까요? 본문을 보면요, 이 세 사람은요, 마지막에 일어날 일을 청중들에게 1인칭형으로 선포를 합니다. 마지막 날이라는 표현은요, 한글이나 영어 성경에서는 그렇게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을 수 있지만요, 원문에서는 베아흐리트 하야밈이라고 해서 이 표현은 선지서를 특징짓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나누며 내가 흩으리라 라는 야곱의 그런 선언, 즉 내가라는 이 1인칭은요, 선지자들의 신탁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전문적인 표현이죠. 선지자들은요, 이스라엘의 죄악을 고발하고 심판을 선포하지만 그 근본적인 취지나 동기는요, 그들이 죄악으로부터 돌이켜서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거죠. 뭐 언약 백성뿐만 아니라 선지자 요나의 경우를 보면 이방인의 경우에도 하나님의 이런 자비하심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따라서 야곱의 임종 자리에서 야곱이 주고 있는 이 선포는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축복의 상속자들인 아들이요, 자신들의 악행으로부터 돌이켜서 축복된 미래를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그것이 진정한 의도였다는 겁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너희 지파 조상들이 이러한 저주를 받았으니 너희는 정말로 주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로 살아 축복을 누리라 라는 거죠.
우리 한국교회 안에서도요, 한때는 가계 저주론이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됐어요. 즉 예수를 믿어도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저주의 영향은 계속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도요, 가정에 질병이나 고통이 찾아올 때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은 결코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요, 광야에서 9세대는 자기의 죄로 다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버지 세대의 죄로 말미암아 신세대들도 광야에서 다 죽어야죠. 어떻게 축복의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까? 가계 저주론의 근거가 되는 것은 출애굽기 20장 5절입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여기에서 3, 4대라는 의미는요, 6절과의 대조를 통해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즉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에 이르기까지 복을 주겠다라는 말씀인데요. 즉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 집안은 영원히 복을 받는다. 그러나 우상 숭배를 하는 자의 집안에는 반드시 진노가 임한다. 그러나 그 진노는 잠시, 즉 3, 4대 정도에 머무를 것이다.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결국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라는 강력한 권고이지 이것을 문자적으로 해석할 수는 없는 거죠. 바로 이러한 해석은요, 야곱의 축복에서 나타난 저주에 관련해서 궤를 같이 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집안에서 처음 예수를 믿을 때는요, 치열한 영적 싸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가계에 흐르는 저주와 관련된 것이라기보다는요, 그 집안을 지배해왔던 죄의 영향력과의 싸움이죠. 엄마 묵상 69번에서 원장님의 간증에서도 한번 소개가 됐지만은요, 사단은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나 그 집안이 예수를 믿을 때 치열하게 예수를 믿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그러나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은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하게 해방을 했습니다. 즉 성도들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으로 모든 저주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의롭다라고 땅땅땅 선포를 하셨는데 누가 감히 거기에 이의를 제기합니까? 가계 저주론에 종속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대속사역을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단 사상입니다. 우리는 어떤 저주와 어떤 두려움에서도 해방된 그러한 선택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